시사평론가 장예찬입니다. 오늘의 팩트. 호남 지지율을 끌어올리는 방법이 있다. 최근에 동아일보에서 아주 재밌는 보도를 했습니다. 윤석열 전 검찰총장 캠프에서 호남 지지율을 의식해서 아마 호남뿐만이 아니라 중도층, 무당층 포함한 것이지요. 국민의힘 입당 시기를 저울질하고 있다, 조율하고 있다는 보도가 나왔는데요. 제가 공식 캠프 관계자가 아니기 때문에 정확한 내막을 알 수는 없지만 이런 분석이 있었습니다. 어, 국민의힘의 권성동 의원 그리고 정진석 의원과의 연쇄회동이 언론에 알려졌을 당시 윤 전 총장의 호남 지지율은 십삼 점 사 퍼센트. 그런데 그 다음 주 윤 전 총장이 입당이 결정된 것 아니다라고 선을 긋자 호남 지지율이 이십칠 점 육 퍼센트까지 올랐다는 겁니다. 그래서 중도층을 포섭하고 호남 민심을 확 다져서 호남에서 이십 퍼센트 이상의 지지를 받는 후보가 되기 위해 국민의힘 입당 시기를 놓고도 고민하고 있고 호남 행보 등을 통해서 어떻게 하면 호남 민심을 잘 끌고 갈 수 있을까? 추후에 국민의힘과 함께 한다고 해도 호남 민심이나 중도 무당층 민심을 놓치지 않을까에 대한 고민을 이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캠프에 있는 여러 뭐 정무팀이나 전략을 짜는 기획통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잘 고민을 하겠지만 저는 시사평론가로서 그리고 호남 지역의 많은 지식인들과 싱크탱크를 만들어 연대하는 한 사람의 청년으로서 여기에 대한 저만의 답을 한번 내려보려고 합니다. 일단 광주광역시에는 놀랍게도 코스트코, 이케아, 이마트 트레이더스, 스타필드가 다 없다고 합니다. 저는 주말마다 일산에 있는 고양 스타필드를 참 자주 방문하는데요. 그곳에 없는 게 없기 때문에 그냥 하루를 가족과 함께 보내기에 최적의 장소인 거죠. 꼭 쇼핑을 하지 않아도 스타필드라는 장소 자체가 이제는 대다수 도시에 사는 시민들의 휴식 장소이자 여가 장소가 되었습니다. 이마트 트레이더스나 코스트코 같은 곳에서는 대규모로 장을 보면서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장바구니 물가를 낮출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고요. 또 이케아 같은 경우 요새 젊은 사람들 가구를 완제품으로 주문하기보다는 이케아에서 맞춤형으로 가구를 사서 조립하는 게 하나의 트렌드가 된 지 너무 오래죠. 그리고 이케아에서 파는, 이케아 식당에서만 먹을 수 있는 여러 가지 음식들도 그곳을 찾는 하나의 소소한 재미가 되고 있고요. 그런데 다른 광역시에는 코스트코가 되었건 이케아가 되었건 이마트 트레이더스 또는 스타필드 같은 대형 복합 쇼핑몰이 적어도 하나 이상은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광주광역시에는 없습니다. 광주뿐만이 아니라 전남과 전북을 모두 포함해도 이런 복합 쇼핑몰이 없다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럼 대체 광주에 사는, 전남과 전북, 호남에 사는 젊은 사람들은, 이십 대들은 데이트 어디서 하죠? 삼십 대 신혼부부들, 사십 대 젊은 부부들은 주말에 아기 데리고 어디로 가죠? 어디서 쇼핑하고 어디서 주말을 보내나요?
이런 물음이 먼저 들었습니다. 결국 이 호남 사람들도 광주 사람들도 번듯한 대형 쇼핑몰, 복합 쇼핑몰에 대한 니즈가 있을 게 너무나 뻔하지 않습니까? 많은 중도 보수 진영의 정치인들이 광주를 갈 때마다, 호남을 방문할 때마다 죄인의 모습으로 갑니다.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죄송했습니다. 물론 역사적 이 아픔 앞에서 고개 숙이고 그 아픔에 공감하고 사과하고 반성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하지만 언제까지 죄인의 태도만으로 호남을 대할 겁니까? 그 태도 하나만으로는 호남 지지율을 끌어올릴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여론조사에서 호남 지지율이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나와도 막상 투표를 하면, 뚜껑을 열어버리면 그 지지율 그대로 표를 받는다는 보장은 어디에도 없습니다. 결국 호남 사람들이, 광주 사람들이 원하는 이 생활에 와닿는, 피부에 와닿는 니즈를 충족시켜줘야 되는 겁니다. 스타필드 유치, 이마트 트레이더스 유치, 광주 이케아, 단순한 선물 보따리가 아니라 이런 복합 쇼핑몰, 대형 쇼핑몰을 유치하면서 수많은 이 광주 사람들의, 전남 사람들의, 전북 사람들의 생활 필수적인 요소를 충족시켜주고, 물론 반발도 있겠죠. 시민단체 이 반발은 저는 신경 안 써도 된다고 보는데, 소상공인들의 반발, 골목 상권의 반발은 다양한 또 상생책으로 무마해주는 그런 대담한 정책, 죄인이 아니라 호남의 필요를 해결해주는 선물 보따리를 들고 가는, 그런데 그 선물 보따리가 정말 이 도시인들의 실생활과 전혀 무관한 외딴 곳에 공항 짓고 케이티엑스 역 짓는 게 아닌 꼭 필요한 실생활에 와닿는 그러한 삶의 정책 이슈들을 하나하나 제시하면서 구체적인 아젠다로 전선을 만든다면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중도 보수 진영의 대선 주자가 광주에 스타필드 유치하겠다는 공약을 내세웠는데 광주의 여러 시민단체들이 벌떼처럼 들고 일어나서 반대합니다. 전선이 형성됩니다. 정치는 갈등을 조정하는 것입니다. 갈등이 없으면 정치가 아닙니다. 이 갈등에서 대다수의 평범한 광주 사람들은 누구 편을 들까요? 스타필드 짓지 말자고 시위하는 시민단체 편을 들까요? 스타필드 지어드리겠습니다. 이케아도 유치하겠습니다. 동시에 골목상권 특성화 거리로 지정해서 모종린 교수님 같은 분들이 광주의 여러 골목상권 살리는 스핀닥터 역할을 할 수도 있겠네요. 그런 분들 붙여서 광주의 특성화 골목상권도 같이 만들겠습니다. 재래시장도 같이 살리겠습니다. 말하는 후보 편을 들게 될까요? 너무나 명확관화하지 않습니까? 기세등등한 시민단체에 겁먹고 위축되어서 자꾸 광주에서 호남에서 죄인 역할만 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반성만 하지 마십시오. 이천이십일 년과 이천이십이 년에 걸맞는 생활 밀착형 아젠다들을 제시해야 구체적인 갈등 전선이 형성되고 적어도 십 퍼센트 이상의, 십오 퍼센트 이상의 득표를 이천이십이 년에 해낼 수 있을 겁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이 승리했던 대선에서 호남 지역 득표율이 십 점 삼 퍼센트였습니다. 두 자릿수를 넘겼죠.
호남에서 두 자릿수 득표를 하면 대선 승리 확률이 굉장히 높이 올라갑니다. 하지만 일부 여론조사에서 때로는 이십 퍼센트 넘는 지지율을 받는다 해서 만족할 게 아닙니다. 일단 표본이 너무 적고요. 전국 천 명을 조사하면 호남 지역에 집계되는 표본은 한 백 명 안팎입니다. 그 백 명 안팎의 조사이기 때문에 이십 몇 퍼센트가 나온다고 해서 안심할 수 있는 수치가 결코 아니고요. 여론조사 분석으로 봤을 때도. 그리고 이 여론조사의 지지율이 실제 득표로 이어질 가능성이 호남 지역은 특히나 아주 취약합니다. 왜냐하면 그래도 중도 보수 정당에 대한 또 보수 진영에 대한 오랜 반감이 남아있기 때문이죠. 역사적 상처 때문에. 그 역사적 상처 앞에 반성하고 어루만지는 것 중요하지 않다고 말하는 게 결코 아닙니다. 다만 그게 전부니까, 콘텐츠가 그거밖에 없으니까 그동안 중도 보수 진영이 호남에서 제대로 자리를 잡지 못했던 겁니다. 과거에 대한 반성과 함께 미래에 대한 청사진을 동시에 제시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지역적으로도 제발 호남 갈 때 광주만 가지 마세요. 광주를 가지 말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광주만 가지 말고 그에 못지않게 사람들이 많이 살고 있는 순천, 젊은 사람들의 핫플레이스가 된 여수, 여러 공장들이 몰려있는 광양, 그리고 전북에서는 역시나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집중되어 있는 전주, 또 군산, 이런 곳들을 좀 곳곳 방문했으면 좋겠습니다. 매번 정치인들이 광주만 가니까 또 광주에서도 이 실질적인 아젠다를 제시하지 못하고 생활 밀착형 이슈를 선점하지 못하니까 광주 사람들뿐만이 아니라 호남의 다른 지역의 도시인들, 순천 사람들 얼마나 서운하겠습니까? 천하람 변호사, 지역감정 해소하겠다고 순천에서 출마한 국민의힘의 젊은 당협위원장이죠. 순천 사람들 서운하다고 말합니다. 왜 광주만 가냐? 호남의 광주가 전부냐? 광양 사람들은 안 서운할까요? 그곳에 얼마나 많은 제조업체와 공장이 있는, 공장이 있는데, 지역 일자리와 직접적으로 연계되어 있는 곳인데, 광양의 그 공장이나 산단에 가서 호남의 일자리 챙기겠다는 그런 메시지를 낼 생각은 왜 못하죠? 여수는 가면 이십 대, 삼십 대 천지예요. 외지인들도 많이 오지만 그 외지에서 온 이십, 삼십 대 때문에 여수 전체가 지금 먹고 살고 있습니다. 저도 여수 여행 가는 거 진짜 좋아해서 일 년에 한 번은 꼭 갑니다. 여수 밤바다 노래 이후로 그 앞에 포차촌이 있잖아요. 그 포차촌이 좀 재정비되긴 했지만, 어, 저랑 좀 닮았다는 이야기 듣는 가수 장범준 씨가 직접 갔다는 그곳에서 돌문어 산합, 삼합 자주 먹고 여수 맥주, 여수 소주 먹고 옵니다. 젊은 사람들 득식을 득식을 한 여수 같은 데 가서 관광산업의 메카로 만들겠다, 한국의 나폴리로 직접 육성하겠다, 한국의 베네치아로 키우겠다, 이런 메시지 왜 못 내요? 그럼 여수의 수많은 관광사업에 종사하는 자영업자들이 얼마나 크게 호응하겠습니까? 생각의 전환, 사고의 전환이 필요합니다. 호남 지지율을 끌어올리는 방법, 제가 말하는 비결은 반성만 하지 않는 것. 반성해서 끝나고 땡이 아니라 그 사람들이 원하는 생활 밀착형 이슈를 던져서 시민단체와 세게 붙더라도 붙어버리는 것. 그래서 정말 코스트코를 원하는, 스마, 스타필드를 원하는 광주의 평범한 청년들과 평범한 신혼부부의 마음을 사로잡는 것. 그리고 광주에만 국한되지 않는 것. 호남이라는 넓은 땅을 드넓게 바라보고 순천, 여수, 광양, 군산, 전주까지도 같이 공략하면서 지역에 푹 젖어드는 밀착형 이슈를 제시하는 것. 이것이 바로 호남 지지율을 끌어올리는 비결인데 역대 어느 중도 보수 진영의 정치인도 시도하지 않았던 방법인 것 같습니다. 좀 대담해질 필요가 있습니다. 광주에 가면 대다수의 중도 보수 정치인들은 어깨가 이렇게 움츠러듭니다. 역사적 상처 앞에서 우리가 겸손해야죠. 잘못 앞에서 반성해야죠. 하지만 이 반성의 메시지를 내고 난 다음에는 어깨를 좀 펴고, 광주 시민 여러분 불편하지 않습니까? 스타필드 하나 없어서 주말에 데이트할 데 없잖아요. 아기 데리고 갈 곳 없잖아요. 쇼핑할 곳 마땅치 않잖아요. 코스트코가 생기면 자영업자 죽는다고요? 아니요. 저렴하게 대규모로 상품을 구매하기 때문에 소상공인들 같은 경우는 코스트코에서 대규모로 도매상에서 물품 구매하듯이 물건을 사기도 합니다. 그게 없어서 광주 지역의 소상공인들이 오히려 대전으로 원정까지 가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불편하지 않습니까? 그 불편함 제가 해소해드리겠습니다. 순천의 청년들, 광양의 산단 더 키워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수 여러분, 젊은 사람들이 여수 지금 이렇게 많이 오는데 더 편하게 올 수 있게, 여수 관광 수요가 폭발할 수 있게 관광 핵심 도시로 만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수 엑스포만으로 언제까지 울거먹을 수 있겠습니까? 여수 밤바다 이거 하나로 언제까지 가겠습니까? 전폭적인 지원해드려서 여수를 관광의 메카로 만들겠습니다. 이런 대담한 메시지, 자신감 넘치고 당당한 태도가 중도 보수 진영에 호남을 방문할 정치인들에게 꼭 필요하다. 호남 지지율을 끌어올릴 수 있는 비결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사람들은 자기 이익을 위해서 투표합니다. 이익에 결부되면 표를 던집니다. 어차피 호남에서 오십 퍼센트 이상 백 퍼센트 가까운 지지율 못 얻습니다. 득표할 수 없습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의 십 점 삼 퍼센트 득표도 아주 아득히 멀어 보이는 대단한 성과입니다. 십오 퍼센트 얻고 이십 퍼센트 얻으면 무조건 대선에서 이깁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열 명 중에 두 명이 아 그래도 아무리 미운 국민의힘이나 보수 진영이라도 중도 보수 야권이라도 우리 젊은 애들 살기 편해지기 위해서, 나아지기 위해서, 일자리 더 많아지게 하기 위해서는 저 사람 찍어야지, 이런 분명한 실용적인 이슈로 공략을 해야만 호남 지지율을 끌어올리고 실제 득표로 만들 수 있다. 그런 이야기를 드리고 싶었습니다. 오늘의 팩트, 호남 지지율을 끌어올리는 방법이 있다. 부디 좀 대담하게 발상의 전환을 통해서 호남의 청년과 신혼부부들을 공략하라. 그리고 광주가 아닌 곳의 청년과 신혼부부들도 같이 공략하자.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저는 다음 시간 또 다른 팩트와 또 다른 아이디어를 들고 돌아와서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